칸트와 쾨니히스베르크의 시계. 1755년 칸트는 쾨니히스베르크 대학교에서 강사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 이후부터 죽기 전까지 쾨니히스베르크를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 칸트에게 사람들은 쾨니히스베르크의 시계라는 별명을 지어주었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칸트는 선천적으로 몸이 약했기 때문에 평생 동안 엄격한 식생활을 유지하며 건강을 지켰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산책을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산책을 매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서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칸트가 산책을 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자신의 시계를 맞췄다고 합니다. 요새에는 휴대폰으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시계가 정확하지 않아서 자주 틀리곤 했는데요. 쾨니히스베르크에는 칸트라는 걸어다니는 시계가 있어서 사람들이 칸트가 걸어다니는 것을 보고 자신의 시간을 알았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 스스로 규칙을 세우는 일은 굉장히 사소한 일일지도 모르지만 스스로 세운 규칙을 평생 동안 간직하며 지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방학이 시작했을 때 계획표를 세우고 새해가 되면 새해 목표를 세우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계획을 잊은 일이 많았던 것처럼 말이죠. 칸트처럼 불굴의 끈기로 스스로 세운 규칙을 작은 것이라도 실천하는 모습을 우리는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